예레미야 35장 5절로 10절 말씀을 가지고 주일 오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레갑의 자손들을 찾고 계신다. 하나님은 지금도 레갑의 자손들을 찾고 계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주보 칸이 이렇게 좀 부족해서 제목을 이렇게 요약해서 넣었는데요. 원래 제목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레갑의 자손들을 찾고 계신다입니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한 족속을 테스트하신 그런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나오는 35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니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죠. 1절에 보니까 1절과 2절 이렇게 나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시기에는 세상이 매우 어지러운 시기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마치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과 굉장히 비슷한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 하나님이 한 가문을 모델로 삼으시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십니다. 시험을 하시죠. 하나님의 성전, 아주 구별된 방에 레갑 족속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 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과 술잔을 놓아두고 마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한 잔해 이러는 거죠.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구별된 방에서 포도주를 준비해놓고 마셔 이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일들을 심심치 않게 만나게 되죠. 여성분들은 그런 험한 일들을 잘 안 당하시지만 남자분들은 아마 굉장히 공감하실 거예요. 술 문제. 회사에서도 그렇지만 특별히 군대 같은 곳에서는 이 술 문제를 가지고 아주 고난을 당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이야 뭐 구타도 없어지고 막 이래서 뭐 좀 나아졌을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술 마시라고 했는데 안 마시면 막 얻어 맞고 막 이랬대요. 저도 군 생활을 했었잖아요. 6년 동안 장교로 군복무를 했는데 소대장으로 처음 부대에 딱 배치를 받으니까 아주 희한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저희 아버지도 그 육군 장교 출신이신데 제가 소대장으로 간 부대가 연대급 부대라고 이제 꽤 큰 규모의 부대였거든요. 거기 이제 부대장이 제일 높은 사람이 무궁화 3개, 대령, 연대장입니다. 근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저희 아버지가 군생활 하실 때 부하로 데리고 있었던, 근데 하필이면 일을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일을 잘 못해가지고 아버지한테 맨날 욕먹고 막 이랬던, 혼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시간이 지나가지고 그분이 연대장이 돼가지고 그 부대를 책임지고 있는데 제가 그 부대에 하고 많은 부대 중에 그 부대 소대장으로 가게 된 거예요. 운명의 장난도 아니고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이게 처음에 엄청 걱정했거든요. 우리 아버지한테 맨날 깨지고 욕먹었던 사람인데 그 분풀이 이제 나한테 하면 어떻게 하나. 나 이제 죽었구나. 샌드백 됐구나. 별 생각 다 들었는데 이제 운명의 날이 온 거죠. 연대장님이 초임 소대장들 다 불러 모아서 첫 번째 환영 회식을 하는 자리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연대장님이 직접 술병을 들고 이렇게 다 돌아다니면서 소대장들 다 이렇게 세우고 술을 따라주면서 술을 마시는 시간이 온 거예요. 한 명, 두 명 술잔을 받아들고 따라주면 관등성명 되고 충성을 다짐하면서 원샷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제가 군대 가기 전에도 신학대학교 졸업하고 전도사 하다가 군대 갔거든요. 교회 간 게 아니라 군대 갔거든요. 연대장님이 술을 따라주려고 하는데 제가 그랬죠. 연대장님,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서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사이다를 주시면 제가 원샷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전혀 별로 감동이 없는 표정으로 앉아 계시지만 뭐 경험이 있어야 뭘 아시겠죠? 네. 이게 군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군대에서는 상관이 죽어라 그러면 진짜 죽는 시늉이라도 해야 되는 그런 곳인데 이제 갓 소위 계급장 달고 간 맨 장교 바닥으로 온 애가 부대장이 연대장이 주는 술을 거부한다는 게 여러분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연대장은 둘째치고 그 주변에 있던 연대 참모들, 다른 장교들이 다 황당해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안절부절 못하고 얘 이거 미친 거 아니냐고, 이게 술도 안 마신 놈이 이거 술 취해갖고 지금 뭐 헛소리 하는 거 아니냐고, 뭐 이러면서 완전 또라이 왔다, 뭐 이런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놀랍죠? 연대장님이 껄껄 웃으시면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고 하시면서 저희 아버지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연대장님이 그래요. 유석이 아버지도 선배님도 그러셨다고. 한 번은 선배님이 회식 자리에서 사단장님이 술을 따라주는데, 여러분 투스타 사단장, 우리가 마귀를 사단이라고 했잖아요. 사단의 장이가 얼마나 악하겠어요? 술을 이 사장님이 따라주는데 저희 아버지가 술을 안 마시더라는 거예요. 마실 수 없습니다 이러시면서 분위기 당연히 험악해졌겠죠. 근데도 마셔라 이러니까 건배하고 술잔을 기울일 때 옷에다 술을 부어버린 거예요. 아들인 저도 처음 듣는 얘기를, 이 그 레전드 같은 얘기를, 이런 전설 같은 일이 있었다고 연대장님이 참모들 앞에서, 장교들 앞에서 그 얘기를 하면서 선배님이 그런 분이었다고. 그러니까 앞으로 강소희에게는 술 권하지 말라고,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저희 아버지가 그런 분이에요. 저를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런 집안에서 자란 사람입니다. 근데 이 얘기를 제가 같이 사는 사모님한테 언젠가 자랑삼아 해줬더니 이걸 또 저희 아버지한테 가서 물어본 거예요. 사실이냐고. 아들인 저도 아버지한테 직접 이렇게 사실이냐고 여쭤보지 않고 그냥 레전드로 이렇게 믿고 이렇게 넘어가는 일을 며느리가 가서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가 또 그건 좀 와전돼가지고 뭐 포장이 된 거다 뭐 이렇게 대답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이 며느리분이 그냥 자기만 알고 있으면 좋을 텐데 또 굳이 저한테 그걸 또 알려줘가지고 과장된 거다, 사실이 아니다. 이게 참 은혜가 안 되죠. 그냥 믿고 캐묻지 않았으면 영원히 레전드로 남을 텐데. 하여튼 여러분 어쨌든 사실이든 과장이든 간에 연대장이 그렇게 아버지를 기억하고 공식 석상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저는 그 부대에서 군생활하면서 한 번도 술 문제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제 군생활 중에 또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소대장 때 있던 그 부대를 떠났어요. 이제 대위를 달고 중대장이 돼서 부대 배치를 받았습니다. 부대에 가보니까 연대장이 누구겠어요? 또 그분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정말 놀랍죠, 여러분. 네. 그 연대장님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강대위, 넌 여기까지 날 쫓아왔냐? 왜 맨날 연대장 쫓아다니냐? 이러면서 막 서로 놀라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군생활하면서 술 문제 때문에 정말 어려운 상황에 놓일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분의 인도하심대로, 그죠? 피할 길을 얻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믿음 가운데 바른 모습으로 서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로 헤쳐나가게 하세요. 그리고 그 혜택을, 그 은혜를 여러분의 자녀까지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잘 되기 바라시죠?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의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담대하게 순종하고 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본문에 나오는 레갑 자손들이 포도주 마시라는 그 상황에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6절에 나오죠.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그렇죠? 지금 레갑 자손들이 뭐라고 그래요? 포도주 갖다 놓고 마셔 그러는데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고 대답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였습니까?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가 요나답이 명령을 했다는 거예요. 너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지금 대답하는 여러분, 이 레갑 자손들하고 선조 요나답의 관계가 아버지나 할아버지 뻘이 아니에요. 눈으로 본 분이 아니에요. 같이 살았던 분이 아니에요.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최소 250년에서 300년 사이가 벌어지는 그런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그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명령한 것을 곧이곧대로 지켜오고 있었다는 거예요. 200년, 300년을. 여러분, 이게 능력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랍고 멋진 일입니까? 그죠? 눈에 보이는 부모님이 명령하신 것도 아니에요. 얼굴도 모르는 200년, 300년 전의 선조가 너네는, 우리 가문은 이렇게 살아야 돼. 술 마시지 마. 7절에 나오는 것처럼 집도 짓지 마. 논밭에 씨도 뿌리지 마. 포도원도 소유하지 말고 평생 텐트 같은 장막에서 살아. 이렇게 명령한 거예요. 8절부터 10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모든 것을 순종했다. 모든 것을 명령대로 다 지켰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레갑 자손들을 불러 모아서 모델로 삼으시려고 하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이런 족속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믿음의 명문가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안정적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누가 불안한 가운데 살고 싶겠어요? 집도 내 집이었으면 좋겠고, 돈도 좀 많았으면 좋겠고, 직장도 안정적이고 여유 있는 곳이면 좋지, 누가 계약직으로 있고 싶고 월급 적게 주는 그런 직장에 다니고 싶겠습니까? 근데 보세요. 레갑 자손들은 선조 요나답이 명령한 것이 이게 다 안정적인 것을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안정적인 것을 포기하라는 거예요. 집 짓지 말래요. 텐트 같은 데 살래요. 농사도 짓지 말고 포도원도 갖지 말래요. 경제적으로 안정되는 것, 정착해서 한 곳에 안정되게 사는 것, 이거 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레갑 자손들도 사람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라고 안정적으로 사는 게 싫었겠습니까? 저희와 똑같은 사람인데 그렇지 않죠. 난 불안하게 살 거야. 난 정착하기 싫어. 이러지 않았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거 다 포기하고 선조 요나답이 명령을 한 대로 그렇게 지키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련해 보이죠? 왜 저렇게 사나 싶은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하게 보시더라는 것입니다. 제 얘기를 자꾸 해서 죄송한데요. 여러분, 제가 그래도 번듯한 회사에 다닙니다. 점점 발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1월 달인가 회사에서 그러는 거예요. 4월 달에 단합대회를 간다고. 1박 2일로 제주도로 간대요. 회사에서 다 비용을 대주고 전 직원이 다 참여하는 은혜로운 행사를 계획한 것이죠. 저희 회사가 금융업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평일날 회사가 쉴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단합대회를 언제 하겠어요? 당연히 주말이죠. 토요일 아침 일찍 떠나서 주일 저녁에 돌아온대요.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당연히 못 간다고 했겠죠. 주일인데 어딜 가냐고, 예배 드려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위에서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감히 말단 직원이 회사에서 고심 끝에 마련한 이 귀한 행사에 아직 3개월이나 앞둔 이 행사에 어떻게든 참석하려고 노력하고 고민하고 이러지 않고 함부로 안 가겠다고 대답하냐. 이런 정신자세를 가진 직원은 필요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고민이 되더라고요. 예. 제주도 안 가면 회사에서 잘리게 생겼어요. 분위기 험악해졌습니다. 회사 직원이 45명 정도 되는데 그중에 기독교인 사람이 16명 정도 된대요. 그런데 아무도 이 행사에 불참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감히 말을 못 꺼내는 것이죠. 불이익 당할까봐, 나중에 승진 못할까봐. 주변에서 동료 직원들이 저를 막 설득하고 야단이에요. 너 분위기 왜 이렇게 살벌하게 만드냐. 다시 생각해라. 막 이래가지고 그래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겠다 이러고 답변을 했어요. 가겠다고. 대신 토요일날 가서 토요일날 마지막 비행기를 타고 돌아오겠다. 그렇게 허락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중요한 스케줄은 주일에 일요일에 다 있는데 중간에 돌아오려면 뭘 하러 가냐, 장난치냐, 그러려면 차라리 가지 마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냐? 그러면 죄송하지만 못 가겠다. 그랬더니 최고 책임자가 저희 지점장의 지시를 해서 강유석 주임 회사 그만두게 하라고, 사표 쓰게 하라고, 이런 상황까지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왜 이런 일을 만들었을까요? 그냥 회사에서 그냥 가라고 그러면 따라가면 편한데, 그죠? 제 마음에 두 가지가 걸렸습니다. 하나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걸렸어요. 제가 입만 열면 학생들한테 그러거든요. 시험 기간이라고 예배 빠지면 안 된다. 예배가 최우선이다. 주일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제가 그렇게 가르쳐 왔는데, 그렇게 설교해 왔는데, 그런 전도사가 자기 회사 단합대회 MT 간다고 예배 빠지면 더군다나 회사 MT 일정이 4월 첫째 주예요. 절묘하죠? 부활주일입니다. 물론 제가 제주도를 간다고 해도 저는 거기 가서 현지에 있는 교회 찾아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반드시 드릴 것입니다. 그래도 이게 학생들에게 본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게 걸렸어요. 또 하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에 걸렸습니다. 지금 다니는 회사 들어갈 때 정말 쉽게 들어갔습니다. 남들은 다 들어가지 못해서 안달하는 곳인데 저는 별 노력 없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저는 신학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문과입니다. 숫자나 돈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그리고 장교 출신입니다. 금융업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스펙을 가진 사람입니다. 근데 취직이 되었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죠. 그렇게 들어간 회사인데 그 회사 때문에 예배에 방해받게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런 문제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계속해서 반복된 것이. 그러다 터진 것이죠. 이럴 때 내가 회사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붙들 것인가?
내가 제주도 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 생각을 해보니까 마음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이게 좀 궁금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평소에 친하게 지내는 동기 전도사님, 목사님들한테 물어봤어요. 상황이 이러이러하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제가 너무 유난 떠는 거는 아닌가 싶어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서울 어떤 교회에서 부목사 하시는 분은 아주 그 질문을 귀찮아하시면서 뭘 그런 걸 묻냐고, 답은 이미 네가 다 알고 있지 않냐, 애들 가르치는 전도사가 선택의 여지가 있냐, 고민할 걸 가지고 고민해라 이러는 거예요. 야, 아주 뭐 자기는 전임 사역하고 있다고 생각도 안 하고 막 말하더라고요. 자기 일 아니라는 거죠. 네. 또 한 분은 교회에서 받는 사례를 들먹이더니 전도사님 지금 교회에서 사례 받지 않냐고, 그 사례는 하나님 앞에서 받는 거라고, 그거 받는 사람은 아무리 회사 생활을 해도 거기에 매이면 안 된다고, 교회가 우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회사 월급이 사례 받는 거에 4배, 5배예요. 여러분, 돈 계산을 하면 재고의 여지가 없어요. 근데 교회가 우선이래요. 이 계산이 안 되는 사람이죠. 더 당황스러운 황당한 답변은 저희 아버지의 대답이었습니다. 술 옷에 부은 레전드 아버지. 상황을 설명드렸어요. 딱 듣고 하시는 말씀이, 야, 그 회사 안 되겠다. 요즘 그런 데가 어딨냐고 정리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제가 살짝 당황할 정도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참 은혜가 넘치죠. 유석아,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셔. 그러시는 거예요. 아, 은혜가 되죠. 역시 레전드죠. 근데 제 마음 한편에 좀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 아버지가, 유석아, 회사 그만해라. 먹고 사는 문제는 아버지가 책임져 줄게. 이러면 이게 더 확실히 안심이 되고 뭔가 위로가 될 텐데 그렇게는 말씀 안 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진다고 그러니까 뭔가 은혜는 되기는 하는데 이게 뭐지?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주변 분들의 조언을 듣고 마음이 되게 편했어요. 좋았어요. 그런 회사 그만두라고 하는데, 하나님 선택하라고 하는데 그런 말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는 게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대답을 하실지, 여러분이 직접 이 문제를 겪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판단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이 그런 문제를 만나서 저에게 조언을 구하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쉽게 이래라 저래라 이렇다 저렇다 대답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저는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동일한 분이세요. 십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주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세상이 변했지 않냐. 성경이 기록될 당시하고 지금은 세상하고 천지 차이인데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지. 캐캐 묵은 성경을 가지고 21세기를 살아가는 게 말이나 되냐? 이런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네, 저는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피해봐도 손해봐도 생업에 문제가 생겨도 말씀 그대로 살려고 발버둥 쳐보는 게 그게 저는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돈이 우선이고 생업이 우선이라고 말하지만 저도 찌들게 사는 것보다 여유롭고 편하게 사는 게 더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분이 하나님이세요. 저는 그 선택하고 싶더라고요. 하나님 붙드니까 저를 자르겠다고 하는 회사가 두렵지 않던데요. 제가 담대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하나님 붙들면 담대해지더라고요. 여러분, 다니엘 3장에 나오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여러분 기억하시죠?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진다는 상황에 왕에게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다니엘 3장 16절로 18절 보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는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 사람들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왕 앞에서, 권력자 앞에서 너네 한 번 더 기회를 줄 테니까 왕의 신상에 절해. 그러면 살고 아니면 죽어. 이러는 왕 앞에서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을 붙든 것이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도 두렵지 않은 담대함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너무 두려움과 걱정이 많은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붙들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마음은 하나님 믿지 않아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는데 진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여전히 내가 주인이에요. 그래서 불안한 것이고 그래서 두려운 거예요. 정말 하나님 붙들면 여러분 두려움마저도 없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참 재밌죠? 회사 문제로 고민하고 있었더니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세요. 어떤 청년을 통해서 아주 생뚱맞게 생각지도 못한 계약직 군무원 채용 소식을 알게 하셨어요. 3월 말에 1차 서류 전형이 있고 그거 합격되면 4월 초에 2차 면접이 있습니다. 최종 합격되면 5월 달부터 출근하는 거예요. 아다리가 맞죠? 절묘해요. 제가 그 소식을 딱 듣는데 웃음이 나더라고요. 재밌던데요. 그리고 깨달아지던데요. 아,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면 지금은 길이 안 보이지만 얼마든지 길이 열리겠구나. 서류 접수했습니다. 1차 서류 전형. 엊그제 3월 27일 날 발표가 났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합격했으니까 말씀드리겠죠? 네. 네. 1차 합격은 됐어요. 근데 물론 2차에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면접에서 떨어질 수도 있죠. 그리고 정말 어려움에 처하는 상황이 될지도 모릅니다. 풀무불에 던져지고 사자굴에 쳐 던져지는 일을 당하게 될지도 몰라요. 그래도 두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원망 그런 거 하지 않을 것 같던데요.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해결 안 되고 어려움 겪으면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하고 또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죠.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갑 자손들에게 예레미야 35장 18절로 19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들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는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5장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 35장에서 레갑 자손들을 찾으셨던 분이시라면 지금도 이 세상 가운데서 레갑 족속 같은 믿음의 사람, 믿음의 가문을 찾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레갑 족속과 같이 꿋꿋하게, 우직하게, 때로는 세상이 볼 때 미련해 보일 정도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사람, 그런 가정, 그런 믿음의 가문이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양 한 곡 하고 기도하겠습니다.